신차 출고 이후 불과 1년 반, 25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렉스턴 뉴 아레나 신형 차량 얼마나 감가되었을까요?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. 2023년 5월 등록된 2024년형 25,000km 완전 무사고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입니다. 예쁜 흰색 바디에 실내는 베이지 시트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, 게다가 20인치 sputtering 휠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. 외장관리 역시 신차급 차량답게 너무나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게다가 실내 상태, 베이지 시트로 예쁘게 구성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내장면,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빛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뒤쪽 후면 라인까지 깨끗한 모습, 하부까지 보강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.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요소수 커버까지 설치해 놓은 흔적, 쇼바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승차감 개선에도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전동식 트렁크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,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신차가 대비 1,000만 원 이상 감가된 금액 3,600만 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렸습니다.